오십 대 후반 여자분이 신당에 왔는데 시어머니가 아프시다는 거예요.
음.
근데 그 말을 듣는 순간 우리가 냄새로도 이렇게 점을 보잖아요.
네네.
흙냄새가 확 풍기는 거예요.
아.
혹시 시댁에 집이 공사 중이에요? 라고 물어봤어요.
네네.
그러자 여자분이 놀라면서 사진을 보여주는데 사진을 이렇게 보니 새로 지은 집은 있는데 마무리가 안 되고 집을 짓다 남은 시멘트, 벽돌, 막 목재 하고 막 널브러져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화경으로 어떤 남자분이 산소호흡기를 하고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누워있는 남자 양옆에 커다란 푸른빛이 나는 뱀하고 황금빛이 나는 뱀이 남자의 목을 노려보고 있는 거예요.
어, 목을.
신당 할머니가 집을 짓다가 터에 동토가 났네요.
음.
공사를 하다가 누가 쓰러졌어요? 하고 물어보니까 맞아요. 저희 아주버님이 쓰러지셨는데 지금까지 못 깨어나셔서 중환자실에 계셔요. 어머님도 다리는 불편하셨지만 건강하셨는데 움직이지도 못하시고 집에 누워 계셔요. 근데 병원에서는 시어머니를 해줄 게 없다고 요양병원으로 모시라고 하는데 어머님이 죽더라도 나는 집에 가서 죽는다고 하셔서 집에 누워 계셔요.
아. 어.
전에 집을 철거하면서 나무를 많이 베었네요.
아.
큰 나무도 있었고 집 뒤에 대나무가 굉장히 많았던 거예요. 근데 없애버렸네요 하니까 네, 대나무 숲이 너무 우거져서 그늘도 지고 습해서 게다가 어머님이 무릎도 안 좋으셔서 편하게 해드리려고 공사를 한 거예요 하더라고요. 신당 할머니가 화를 내시면서 집 뒤에 야산이 있죠?
야산에 있는 구렁이 업신이 야산과 그 집을 그동안에 이렇게 지켜주고 있었는데 그걸 다 정리해 버렸어요.
안 돼, 안 돼. 어.
구렁이래.
대나무 숲을 없애면서 뒷산까지 다 정리했어요.
아.
어쩐지 엄청 큰 푸른색 뱀과 황금색 뱀을 시댁에서 가끔 봤어요 하는 거예요.
업신이네, 업신. 음.
그런데 뭐가 더 보이는 게 있는 거예요, 화경으로.
네.
어.
이 집 대나무 숲 옆에 약수터처럼 소술용궁이 있었네요. 그 소술용궁도 없애버렸네요.
어, 대박.
음.
어, 어떡해.
아.
소술용궁이 뭐예요?
용궁은요, 큰 물이 있는 바다를 보고 대용궁이라고 해요. 강이나 계곡이 있는 작은 물을 소술용궁이라고도 해요.
어.
그리고 작은 우물같이 생긴 데에서 바닥에서 물이 뽀글뽀글뽀글뽀글 이렇게 올라오는 곳이 있어요. 그런 곳을 소술용궁이라고 해요.
네.
물이?
네.
음.
그런 곳은 건강한 아이를 점지해 주세요 하고 주로 참신기도를 많이 하는 곳이에요.
네.
함부로 손대면 절대로 안 되는 곳이거든요.
음.
신당 할머니가 이 집은 이때부터 할머니들이 그 소술용궁에서 집안에 우환이 없고 자식들을 건강하게 해달라고 많이 비셔서 그동안에 이 집이 명줄이랑 재물이까지 다 지켜준 건데 용궁도 없애버리고
용궁을 또 막았나 봐.
구렁이 신도 다 죽여버리고 터가 뒤집혔어요. 귀한 소술용궁 터를 없애버리니 그쪽 터신이 노한 거예요.
터가 난동이 났어. 음.
터를 잘못 손대면 자손들이 아프고 사고가 나고 심하면 젊은 자손들이 죽어요 라고 했어요.
아.
어머, 그럼 저희 어떡해요? 시댁만 가면 문 앞에만 들어서면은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고 거기 가서는 잠을 못 자고.
아.
하물며 남편이 건강했었는데 살이 많이 빠지고 힘들어한대요.
음.
그러면서 너무 무서워요 하는 거예요. 시댁 집에 가서 업신, 목신, 산신, 터신께 몰라서 그랬으니 용서해달라고 빕시다.
음.
정성을 들여서 제를 드려줬어요. 그리고 이 집은 윗대서부터 공을 들였던 집이니 초를 켜고 백 일 기도를 했어요. 삼, 칠 일이 지나고 전화가 왔는데 시어머니가 걷지를 못하시고 누워만 계셨는데 네. 앉아서 식사는 하신대요.
음.
아주버님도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오셔가지고 그래도 재활치료 받고 있다고. 남편도 저도 많이 좋아졌어요. 감사합니다 하더라고요.
음.
다행이다.